뭐가 나오는지 아까 하나도 못 봤어. 진짜 거짓말이 아니라. 하나도 못 봤어. 나 그러면은 여기 있는 모든 걸 내가 다 할게. 내가 있는 거 모든 거 다 할게. 자, 비키니로 다 해드립니다. 5만원 룰렛 돌려주셨는데 제가 확인을 못해서 죄송합니다, 냥. 진짜 손하트도 해드린다, 냥. <laughs> 미안합니다, 냥. 아까 공겜 중 해가지고 내가 너무 놀라서 다 못 봤다, 냥. 심지어 뭐가 떴는지도 하나도 못 봤다, 냥. 어떡해, 나도 멘붕 와가지고 내 왜 옷자랑도 하겠다냥. 여기만 보지 말고 이 아래도 봐달라냥. 말이 안 나온다냥. <laughs> 짜잔, 리린이에요. 고양이 메이드 리린입니다냥. 그리고 하지마, 복수 말하지마. 복수 말하지 말고 다음부터 5만원 해야겠다냥. <laughs> 아래 보고 있지 마요. 그리고 이거 춤도 여기 메이드에 있는 춤 다 출게요, 냥. 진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. 아, 진짜 이거 참 여러 주인님의 의견도 들어보고 싶다냥. 5만원 후원은 뭐가 좋을 것 같냐냥?
손 치아라.
하지마. 하지마! 이게 뭐야, 변태야. 손을 치우라 해. 하지마. 하지마. 진짜 변태 아니야. 단추 여미고 싶은데 단추가 없어요, 그냥. 캬, 진짜 어이가 없네. 이거 흔들리는 거 뭐라고 우는 거냐, 그냥. 하지 마냥. 아니, <laughs> 뭐 하는 거냐냥. <laughs> 진짜 이러면 음지다냐. 이 나쁜 나쁜 음지인들. 그냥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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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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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만. <laughs> 비키니도 있다냥. 비키니.
그저 선생님 저 급한데 싸대기 가능할까요?
싸대기 안 된다냥?
흐흐.
아까 비키니 있을 때 할 걸 그랬다냥. 지금 계시는지 모르겠는데 아쉽다냥. 아까 공개 멈춰두고 막 했었어야 됐나냥? 어우야우야우야우야우. 하얀 색깔 비키니도 갖고 왔다냥? 내가 있는 모든 걸 다 갖고 왔다냥. 아까의 미안함과 무식갱이함과 그 무식이한 걸 받아줘라냥. <laughs> 여기에는 그거 있잖아냥. 이거 이제 이게 옷 소개하는 거다냥. 이게 옷 소개였는데 내가 직접 손으로 하니까 여기를 <laughs> 이러고 만질 것 같이 하고 있어가지고 이게 옷 소개다냥?
나 왜 양치하고 있지? 이걸로다가 썼던 거고, 이제 하트는, 아이고, 뭐야, 하트는, 잠깐만. 하트는 이거다냥. 이렇게냥. 가까이 오면은 이렇게 돼 있다냥. 오늘 카페에서 메이드 카페인데 수영복까지 입었다냥. 이게 맞냐? 공중제비 아니야! 진짜 실제 하트. 짠. 5만원 후원 감사하다냥. 반응 제대로 못해줘서 미안하다냥. 진짜 그거는 나의 잘못이 맞다냥. 막 아까 그래서 공겜도 나왔는지 모르겠다냥. 밟아주는 것도 나왔겠지냥? 밟아? 진짜.
안녕하세요. 유입입니다. 감사합니다.
오! <laughs> 1,000원 감사합니다. 추루냠냠. 아니. 왜 다들 밟아주고, 막, 매도해주고 이런 거 좋아하나냐? <laughs> 5만원, 아마 밟아주기도 나왔을 거다냥. 몇 가지 많이 줄여놔가지고, 5만원은 나왔을 거라 생각이 든다냥. 꼭꼭 밟겠다냥. <laughs> 살짝 현타 나오는데 좋아하니까 좋다냥. 자, 자, 꼭. 좋아? 좋아? 좋아하면 밟아줄게, 이렇게. <laughs> 밟아드립니다. <laughs> 잠깐만요. 잠깐만요. 나 뭔지를 못 봤어. 잠깐만. 뭐지? 왜 데니저지? 뭐지? 이게 무슨 상황이죠? 잠깐. 안 계신 것 같다고요?
이 사람 매일같이 수영복 입고 사람을 밟는데 원래 이런 방임?
아니, 이런 거 아닙니다. 이거 진짜 508, 608 기념해서 <laughs> 공약 건 거고요. 아니, 이 나무 <laughs> 공약 건 거고요. 나중에 또 해야 돼?
아, 왜 아니에요?
그렇군요. 이상하네요. 아, 이상하다. <laughs> 예행 연습이야. 야, 모든 걸 보여주네. <laughs> 내 모든 걸 다 보여주는 그런 건가요? 아, 이게 예행 연습이 되네. 참, 진짜 어이가 없어. <laughs> 아니, 저거 공겜하면서 비명 열심히 질렀더니 이렇게 됐다냥?
아, 덜 부끄러운 게 맞냐냥? <laughs> 아, 왜 아니에요? 1,000원 후원 감사하다냥? 추루냠냠? 아, 왜 아니에요라는 게 무슨 소리냐냥? <laughs> 아니, 당황스럽다냥. 어, 맞아요. 룰렛 돌리신 분 억울할 수 있다냥. 그 주인님을 위해서 내가 한 번 더 하겠다냥.
오늘 시작할 때 8시간이던 게 왜 아직도 6시간 반임?
우리는 시간을 거꾸로 가잖아냥. 우리 주인님은 조금 잘 모르시나 본데, 냥. 우리 공겜만 하면 <laughs> 타이머가 비정상적으로다가 <laughs> 역행을 합니다, 냥. 연어 마냥. <laughs> 공겜하면 자꾸 역행하는 버릇이 있어, 냥. 죽겠다, 냥. 내가 근데, 아니, 왜 자꾸 비키니를 입고 냥냥거리고 있냐? 진짜 킹받는다냐. <laughs> 진짜 이게 맞냐고. 와, 진짜. 아, 왔다냥. 어우야우야우야우야우양. 이건 비키니다냥. 근데 옷을 벗어야, 아니, 의상 체인지를 해야지 비키니가 나온다냥. 이거는 말 조심을 해야 한다냥. 이렇게 해서 비키니를 입고 이런 춤도 부끄럽지만 이러고, 아니, 안 계시는 동안 이러고 있었다고요, 냥. <laughs> 이러고 있었다고요, 진짜. <laughs> 내가 이러고 있었다고. <laughs> 아니, 주인님 어디 갔었어요, 진짜. 아니, 이걸 또 이 짓을 또 한다고? <laughs> 진짜. 이렇게 하면 링피트 하는 거 처럼 할 수 있습니다. 핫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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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핫. 이제 <laughs> 링피트 리액션도 가능하다는 거? <laughs> 아니, 이거 이렇게도 가능했습니다. 냥. 그리고 <laughs> 이걸로도 귀여운 춤을 췄는데, 아니, 자꾸 가려야겠다. 이런 식으로 귀여운 춤도 췄었습니다. 냥. 하하, 냥. 아, 근데 왜 양치 왜 하고 있냐? 저거 멈췄는데 어이가 없네. 이런 식으로 귀여운 춤도 했습니다. 아, 주인님도 왜 하고 있었지? 아, 진짜 이게 세뇌 교육이라는 게 좀 무섭습니다. <laughs> 나도 모르게 계속 하고 있었어. 개킹받아. 아, 나 진짜 킹받아. 밟는 것도 이렇게 했습니다. 이렇게요. 이렇게요. 이런 식으로요. 심지어 이거는 맨발이어가지고 <laughs> 이거 맨발이어서 발이 보입니다. 네, 꼭, 꼭, 꼭. 이렇게 밟아 드렸습니다. 뭐가 나왔는지 모르니까 그냥 아싸리 다 해버리기. <laughs> 고맙습니다. 5만원 후원. 감사합니다. 왕추르 냠냠. 잘 받았습니다. <laughs> 클립 또 추가된 거 아니죠? 아니 진짜 뭐만 하면 클립 추가돼. <laughs> 이 나쁜 사람들아. <laughs> 도대체 아니 나는 뭐만 하면 이슈가 되네요? 나는 뭘 해도 다 이슈야. 아이 눈 간지러워. 좋았어? 아니 여러분 좋았나요? 아니 이 변태들 아니야 이거. <laughs> 변태들아 좋았어? 그렇게 좋아?